주님, 우리에게 참된 오늘 이 아침에 안식을 주시옵소서. 온전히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 죽고자 결단하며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 6월 24일 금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요즘 여러분 좀 많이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시죠? 네, 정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은 분명히 행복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요즘 아침마다 이렇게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기대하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요즘 저녁마다 참 상황은 어렵지만 그래도 함께 모여서 금요기도회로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또 귀하고 또 같이 교제를 나누는 것이 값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복음의 기쁨, 이 감출 수 없는 자유와 행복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이제 오늘부터 21번째 이야기로 들어가죠. 아들 하나님이 주는 참 안식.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지 않고 왜 아들 하나님이라 했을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21번째 이야기를 말씀을 배우시면 이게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21번째 이야기, 아들 하나님이 주는 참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이야기, 아들 하나님 되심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요한복음 5장 19절부터 20절 두 절 짧지만 우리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 보여드리는 표를 참고하시면 아시겠지만 요한복음 5장에서는 이 안식일이라는 배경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화면 보시면 5장 뭡니까? 안식일, 6장 유월절, 그 다음에 7장, 8장은 초막절. 이렇게 명절을 설명하는 게 아니고 이 안식일 또 유월절, 초막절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해서 사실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구약 성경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것은 레위기하고 민수기 그리고 뭐 신명기까지, 신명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레위기와 민수기를 공부하신 분들은 오늘 이 5장부터 8장까지의 본문을 배울 때 굉장히 더 깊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구약의 율법이나 그 명절에 대해서 그 유월절이라든지 이런 그 고유 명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신 분들은 그 깊이를 굉장히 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배우지 못했다 할지라도 제가 최대한 배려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하튼 오늘 마찬가지로 이 안식일에서 안식일이라는 이 배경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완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난 시간 다룬 본문에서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근데 요한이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자, 두 가지 이유가 뭡니까? 첫 번째는 예수님이 안식을 범했다. 우리식으로 따지면 주일 성수를 어겼다. 뭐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둘째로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되다, 하나님과 같다 라고 주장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우리 교단에서도 아주 오래된 이야기지만 그 미국의 선교사님이 주일날 배를 타고 부산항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헌신예배 뭐 비슷한 그런 특별한 날 설교를 맡았는데, 그 설교하고 돌아가시는 길에 그 배 시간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배는 떠나면 그만이잖아요. 뭐 수영해서 갑니까? 못 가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갔는데 주일날 택시를 탔다고 굉장히 논란이 되고 뭐 이 선교사를 제명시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이런 말까지, 그 뒤에 결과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만큼 굉장히 이슈가 됐기 때문에 아마 실제로 제명됐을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저희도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런 것들이 오늘 유대교의 그 안식일 우상을 섬기는 모습하고 사실 크게 다를 바가 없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안식을 범했다, 주일성수 어겼다, 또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되다, 그렇게 주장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신 아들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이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하신 아들 하나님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상에 참된 안식을 주시는가에 대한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참고로 이 안식에 대한 의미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후에 좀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이 안식과 영원한 생명의 문제를 이번 이야기에서 조금 다루게 될 것입니다. 자, 19절, 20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네, 5장 19절, 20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정하십니다. 뭐라고요? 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 예, 즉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동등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그 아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넣은 거예요. 동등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예. 이게 더 정확한 표현이 됩니다. 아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오늘 요한복음 본문에서 설명을 하는데 옛날에 가업을 전수하는 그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왜 우리 요즘 일본에는 아직도 그러고 있죠. 그 몇 대째, 3대째, 3, 4대째 우동집을 가업을 물려받아서 하는데 그 비법은 그 집의 아들에게만 딱 전수해 주잖아요. 실제로 제가 서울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식당에서 일할 때 그 실장님 밑에서 기술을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수받았어요. 한식 전문이었는데, 그런데 그분이 하는 얘기가 자기도 일본에 유학 가서 요리 실력 이제 기술을 배우는데 마지막 그 결정적인 비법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부를 하고 또 부탁을 하고 사정을 해도 절대 가르쳐 주지 않는 거예요. 오직 아들에게만 딱 전수해 주는 거죠. 네, 뭐 그런 거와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그 가업을 전수하는 그 그림을 통해서 성경은 오늘 비유로 말씀합니다. 그래서 특히 옛날에는 예수님의 시대에는 더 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예수님 시대에는 아버지와 아들의 직업이 대부분 같았습니다. 아버지가 대장장이면 아들도 대장장이고 아버지가 목수면 아들도 목수인 거예요. 거의 특별한 일 아니고는 무조건 거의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아버지가 어부면 아들도 뭐다? 네, 어부. 그런 식으로 거의 직업이 구조적으로도 뭐 전수가 될 수밖에 없었던 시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관용어처럼 그는 목수의 아들이다 라는 표현을 쓰면 그의 아버지가 목수라는 뜻입니까? 아니죠. 그건 무슨 뜻입니까? 그는 목수의 아들이다. 네. 그 사람이 목수라는 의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의 아버지가 목수다라는 뜻이 아니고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다. 그러면 예수님의 아버지가 목수라는 뜻이 아니고 예수님도 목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목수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그 당시에 가장 보편적이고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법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말 잘 가르쳐 주죠. 이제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를 때는 예수님의 아버지가 하나님이란 뜻이 아니고 이 당시의 배경으로 보면 결국 무슨 뜻입니까? 네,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즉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요리사의 아들은 요리사고 어부의 아들은 어부고, 그럼 사람의 아들은 그렇죠, 사람이죠. 짐승의 아들은 짐승이고, 짐승의 아들이란 <laughs> 표현은 안 하죠. 여하튼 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자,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무슨 뜻일까요? 네, 하나님이란 이야기죠. 여기서 여러분 잘 대답을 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거예요. 정확하게 이해하신 거예요. 자, 여기서 예수님은 마치 아버지가 목수면 아들도 목수인 것처럼 그 목수 아버지가 하는 일을 아들이 보면서 배우고 똑같이 그 일을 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의 사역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물려받아서 혹은 전수받아서 행하고 계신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아버지가 목수면 아들도 목수인 것처럼 그 목수 아버지가 하는 일을 아들이 보면서 그것을 전수받아서 배우고 똑같이 그 일을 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어떻다? 네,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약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의 사역, 구약 성경에서 쭉 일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사역을, 그 역사를 그대로 물려받아서, 물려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전수받아서 그것을 심지어 완성하시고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딱 끝맺음 하신 분이다. 그거 설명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마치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자 하나님 되시는 그 예수님에게 그 가문의 온 집안의 비법이 예수님께 전수되는 것과 뭐 비슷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역을 그대로 전수받으시고 또한 완성하신 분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결국은 그거죠. 유대인들이 지금까지 믿어오던 그 하나님, 그렇죠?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던 일들이 예수님께 다 전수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예수님께 예배드림으로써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예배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대입니다. 할렐루야. 예. 특별히 조금 아까도 제가 설명했지만 가업이 전수될 때에는 아버지는 아들 이외에는 다른 어느 누구에게도 그 비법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즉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은 오직 누구에게만, 그렇죠? 예수님에게만 전수가 되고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지 않을 수 없는 게 예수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길은 결국 매일매일 그 말씀 가운데서 말씀이신 예수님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요. 누구입니까? 네, 예수님입니다. 결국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이 말씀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함께하려면 말씀을 일단은 올바른 해석이 필요하고 그 정확한 해석을 통하여서 내가 묵상하고 적용하고 되씹고 그러면서 인격적인 이 교제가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직 하나님의 권능은 예수님께만 전수가 되고 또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가업이 전수될 때에 아들이 아버지가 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 따라하듯이, 그렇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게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다가 한 가지를 더 덧붙입니다. 자, 중요합니다. 그게 뭐냐? 그보다 더 큰 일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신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지금까지 구약 성경에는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역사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근데 거의 없었어요. 간혹 엘리야나 엘리사가 죽은 사람을 살리는 역사를 일으키기는 했죠. 네. 그러나 그들도 역시 어떻게 됩니까? 다시 죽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사역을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핵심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보다 더 큰 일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사역인 거죠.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고 이 영원한 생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하여 죽기까지 싸우는 사람들이고 마지막 이 세상에서 나의 한숨을 내쉬고 내가 이 땅에서 떠나는 그 날까지 이것을 끝까지 붙잡고 싸우는 영적 전쟁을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사역. 네. 물론 여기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같은 사실이 자세히 나타나지 않고 하나의 복선처럼 깔리고 있습니다. 점점 그 사실이 뒤로 갈수록 더 크게, 더 환하게, 더 명확하게. 여러분 해돋이 보시면 아시죠? 해돋이 볼 때 새벽에 해돋이 보러 가면 저 해안선 끝에서 붉은 빛이 쫙 퍼지잖아요. 그걸 연상하세요. 그런 것처럼 해가 당장 확 떠오르는 건 아니지만 서서히 내 인생에 그 붉은 빛이 쫙 떠오르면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믿으면 믿을수록 내 인생에 광명의 빛이, 햇빛이, 뜨거운 태양빛이, 강렬한 빛이, 환한 빛이 내 인생에 떠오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게 말씀을 이해해 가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자, 오늘 이제 21절, 23절 내일 본문에서 더 자세한 설명이 나올 텐데, 자, 오늘은 이것만 한번 우리가 기억합시다. 자, 오늘 본문에서 그보다 더 큰 일이라는 언급이 나왔죠. 그리고 그 더 큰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 네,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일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가족 여러분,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에게는 지금 무엇이 지금 더 큰 일입니까? 뭐가 더 급한 일입니까? 우리가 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런 말 참 자주 하지 않습니까? 또 오늘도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될 일, 아침에 눈 뜨면 집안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더 중요한 일, 출근하면 내가 바로 처리해야 할 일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일이 더 큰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그 일을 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한 달 뒤에도 1년 뒤에도 계속해서 살아갈 것 같지만 오늘 밤에라도 당장 세상을 떠날지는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지만 그거 다 접어놓고 내가 오늘 밤에 세상을 떠나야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오늘 죽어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일이 더 큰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여러분이 당한 더 큰 일도 우리 예수님께서 움직이셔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38년 된 병자처럼. 오늘 여러분의 생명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세상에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오늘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정말로 내가 조용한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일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가족 여러분, 성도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의 모든 짐과 문제를 믿음으로 맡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 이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 중요한 일, 더 급한 일이 있습니다. 또 오늘도 눈 뜨면 바로 해결해야 될 일도 있습니다. 관공서도 가야 되고 서류도 떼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배달도 해야 되고 또 청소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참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일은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예수님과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내 모든 오늘 하루에 내 과업과 해야 할 일, 모든 삶의 무게와 짐을 예수님께 맡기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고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정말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